왔어? 깨우지, 앉아.
어. 아, 진짜 힘들었다. 어, 지훈이 형. 어, 가영. 뭐야?
어.
설마 둘이
뭐, 왜? 왜?
같은 동네 살아?
어, 같은 동네 살아.
어, 어.
어, 갸부럽다. 진짜? 어, 맨날 같이 오겠네.
아, 그치. 아, 이게 왜 안 돼?
야! 단체 사진 찍는데 빨리 와!
어, 갈게. 아, 아니, 더 가운데로 다들 붙어봐요.
야, 내가 문제가 아닌가 보다.
더, 더 붙어봐, 더, 더.
내가 그럼 여기로 갈게. 차라리 여기로 가야겠다.
아, 그래, 그래, 그래.
더 붙, 야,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아니, 더 붙어봐요.
야, 더 밀어, 더 밀어! 더 붙어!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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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내가 이걸로 찍을게. 얘들아, 이거 광각이니까 넓게들 앉아도 돼. 자, 찍는다.
어? 찍는 거야? 아니, 가만히 좀 있으라고. 좀 찍게. 알겠어. 뭐야, 왜 여기서 찍어? 들키면 어쩌려고.
어? 나 그냥 사진 찍다가 왔는데.
가영아! 어, 선배님!
어, 왜? 야, 너 사진 좀 똑바로 찍으라고, 알았어?
아, 알았어요.
야, 너네 그 기념사진 한번 찍어야 되지 않겠냐? 내가 봐놓은 데가 있어. 따라.
네.
야, 우리 현목이 진짜 멋지네, 어? 현목이가 뒤로 좀 가자.
들어요?
어, 계속 가. 쭉쭉쭉쭉쭉쭉 쭉.
뒤로? 나무가 있는데?
그 옆에 바위 보이지?
네.
바위에서 섹시 포즈 한번 잡아봐.
아, 그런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섹시하게. 됐다?
잘 나왔어요? 봐봐, 봐봐.
우리도 찍어줘야지. 너 이렇게 너만 생각하냐? 어? 자식이. 자,
아, 예. 자, 서봐요. 둘이 좀 붙어봐요. 왜 그렇게 부끄러워해? 그 친한 척 좀 해봐요. 아, 이웃 주민끼리 왜 그래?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자, smile, smile. 어, V 좋아, V 좋아. 아, 잘 나왔다. 카메라가 좋아서 그런가?
마마, 나와 보자. 야, 잘 나왔네.
그쵸?
또 다른 데 없어?
있어요.
있어, 있어?
응, 따라오세요.
살며시 미소 지을 땐 조금은 알 수 있는 걸. 시큰둥 투정 부리지만 왼종일 곁에 없어도 눈을 돌려봐도 더 보고 싶은 I've a chance to fall in love, fall in love. 멋작은 그 수줍은 미소도 아직까지 생각나. 그대가 따스하게 건넨 인사까지도 설레 baby.
딩고.